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제가 인터뷰할 댄서는 Locking 댄서 전원빈 씨입니다.
네. 네.
네, 그럼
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저는 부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locking 댄서이자 춤을 좋아하는 전원빈이라고 합니다. 저는 지금 locking이 주 장르이긴 하지만 먹고 살기 위해서 학교에 나가서 K-팝 수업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루비 댄스 스튜디오에서 locking 수업을 하고 있고, 그리고 부산 스텝스에서는 탭댄스도 수업을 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좀 다양한 공연이 좀 많아져가지고 공연으로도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부탁드리면.
네, locking이라는 장르는 street 댄스 중에 가장 오래된 장르로 알려져 있고요. 그리고 1970년대 미국 LA에서 돈 캠벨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발생된 춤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파티 댄스에서 유래가 되었기 때문에 그냥 혼자 추는 춤이기도 하지만 다 같이 함께 췄을 때 더 즐거운 춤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별한 계기는 따로 없고요. 제가 관심 있고 좋아하는 게 굉장히 많지 않은데 locking이라는 춤이 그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지금까지 쭉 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모든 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 표현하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locking이라는 장르가 저한테는 그 수단이 되었던 것 같아요. 이 춤을 추는 동안에는 제가 솔직해질 수 있는 시간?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예전부터 좋아했던 댄서가 있긴 한데 일본의 요시에라는 댄서가 있어요. 근데 그분이 waacking과 locking을 이제 같이 하시거든요. 그 모습을 봤을 때 여자분이신데 엄청 파워풀하게 하시고 팔다리도 길고 해서 리치도 길게 쓰시고 하는 걸 보고 좀 충격을 먹었었거든요. 처음에 봤을 때. 그래서 그분의 춤을 굉장히 좋아하고 지금까지도 영상을 자주 찾아보는 그런 댄서입니다. 제가 탭댄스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배워보고 싶어서 그런 적이 처음이었거든요. 뭘 배우고 싶어서 혼자 학원을 찾아온다는 게 처음이었는데 그래서 찾아오게 된 학원이었고, 그래서 탭댄스도 너무 좋아하고 재밌어서 계속 하다가 보니까 이때까지 인연을 이어가고 <laughs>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제일 기억에 남았던 공연이 6년, 7년 전쯤에 R16이라는 배틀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배틀을 보러 서울에 올라갔었는데 직관을 한 게 처음이었거든요. 세계적인 비보이 크루들이 나와서 하는 배틀을 보는 게 처음이었는데 영상으로 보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. 그래서 그 느껴지는 그 에너지가 저한테는 좀 소름 돋을 정도로 좋았어가지고 저도 언젠가는 그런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댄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대회였기 때문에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카고시마에서 locking battle이 있었는데 그 배틀에서 경남권에서 locking하는 사람들이 다 같이 퍼포먼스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외국에 나가서 퍼포먼스를 했고, 그리고 경남에 있는 locking 댄서들이 다 뭉쳐서 할 수 있었고, 그래서 그 공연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좀 다양한 춤을 이제 얕게는 여러 가지 다 배워봤으니까 조금 하나하나씩 좀 깊게 제대로 배워보고 싶은 생각이 있고요. 그리고 좀 새로운 도전이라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계기가 있어서 재밌는 공연을 좀 해보고 싶어요. 너무 무료한 일상을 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를 좀 깨워줄 수 있는 그런 공연을 같이 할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렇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인터뷰.